미국 벤처글로벌 엘엔지가 최대 여덟 척의 LNG 운반선을 발주합니다. 삼조 원 규모의 대형 선박 계약을 두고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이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노르웨이 해운 전문지 트레이드 윈즈에 따르면 미국 LNG 생산업체 벤처글로벌 엘엔지가 최대 여덟 척의 LNG 운반선 신조 발주를 준비 중입니다. 현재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 조선소에서도 가격과 인도 시기를 문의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한국 조선업계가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벤처글로벌이 한국 조선소와 이미 거래 경험이 있기 때문인데요. 벤처글로벌이 발주한 총 아홉 척을 조선 삼 사가 갖고 있고 그중 일 호선인 벤처 게이트호는 삼성중공업에서 진수식을 마쳤죠. 이런 탄탄한 신뢰 덕분에 이번에도 한국 조선 삼 사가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주될 LNG 운반선은 십칠만 사천 세제곱미터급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가격인데요. 현재 척당 이억 오천만 달러 수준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최대 여덟 척 발주 시 총 금액은 이십억 달러 규모가 됩니다. 이 정도 규모라면 한국 조선업계의 실적에도 큰 영향을 미칠 텐데요. 그렇다면 한국 조선 삼 사 중에서 누가 가장 유리할까요? 삼성중공업은 최근 오세아니아 지역 선사와 삼천칠백구십육억 원 규모 LNG선 한 척 수주 계약을 따내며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이천이십이 년 무려 아홉 척의 LNG선을 수주하면서 벤처글로벌과 탄탄한 관계를 구축했죠. 조선업계 맏형 HD현대중공업 역시 LNG선 건조 기술력이 뛰어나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여기에 벤처글로벌이 가장 빠르게 건조할 수 있는 조선소를 원하고 있다는 점도 수주전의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미국 내 LNG 프로젝트로 신조 LNG 운반선 수요가 늘면서 선박 수주를 두고 치열한 경쟁이 기대되는데요. 과연 이번 경쟁에서 누가 웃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됩니다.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더구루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보고 가세요.